안녕하세요, 배말랭입니다. 제가 이 집을 완성시키고 나서 오송집에 있는 식구들은 거의 다 여기를 와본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딱 한 분이 여기를 아직 안 와봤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좀 데리고 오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김조지 납치해 오기. 자, 일단은 우리 조지를 좀 납치해 오기 전에 제초 작업을 좀 하겠습니다. 저놈들을 좀 배놔야 우리 조지가 마음껏 뛰어놀 수가 있겠죠? 제초 작업 시작! 낫 부러졌어. 씨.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잡초가 아니에요. 나무처럼 두꺼워가지고 나 이게 부러졌습니다. 이게 전기 테이프로 됐어. 고쳤어요. 너무 힘들어서 다는 못하고 요 정도만 뛰어놀만 합니다. 그래도. 근데 뜻밖의 수확이 있어요. 제가 제초 작업을 싹 해주다가 이거 보이세요? 상추 여기 하나가 더 있습니다. 얘는 진짜 커요. 마지막 상추는 나 이건 진짜 잡초인 줄 알았어. 보이십니까? 거의 제 무릎까지 옵니다, 이 상추가. <laughs> 이거 완전히 르키 비키구만. 자, 그러면은 얼른 가서 납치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끄덕.
아이씨, 거실이 있네. 조지야, 김조지. 온다. 아이, 귀야.
조지 어디 갔지? 조지! 조지야. 조지 어디 갔어?
안녕.
너 뭐해?
<laughs> 아니, 조지를 좀 데려가려고 왔다. 너 납치된 거야. 조지 가서 수영도 하고 산책도 마음껏 할 거야.
아, 조지 가면 나는 우울증에 걸리고 말 거야. 안 돼!
이왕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데려간다 바로.
끄덕.
준비됐어, 조지? 아유, 이쁘다. 아유, 기다려봐. 목줄 빼줄게. 하나, 둘, 얍! 뛰어놀아!
어때? 피톤치드가 싹 느껴지냐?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직 조지가 좀 낯설어서 적응할 시간을 줘야겠어. 그 고양이 똥이야, 고양이 똥. 남의 똥 냄새를 왜 이렇게 많이 맡아? 고양이 똥 냄새를. 일로 와. 뭐가 하고 싶어? 뭐가 하고 싶어? 우리 조지 뭐 하고 싶어? 뭐가 하고 싶어? 오, 오. 마당으로 부족해? 꽃 냄새 맡아, 꽃. 야, 일로 와. 너 발려. 너 발린다고. 네 덩치 한 5배 6배는 되는구만. 얘가 웃긴 게 목줄 안 하고 있을 때는 가만히 있다가 목줄 껴놓으니까 온갖 데 가서 시비를 다 걸어. 이거 풀어주면 아무것도 못할 거면서. 가지고 싸우고 와. 저 큰 개랑 싸우고 오라고. <laughs> 싸우고 오라고.
끄덕.
다음 시간은 신나는 물놀이 시간. 수영하고 싶어요. 사실 저희 조지가 수영을 할 줄 모릅니다. 그래가지고 헤엄을 좀 가르쳐 주려고. 일단 이게 좀 더러워요. 그래서 요거를 살짝 청소해주고 나서 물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물놀이 취소. <laughs> 안에 보니까 장구벌레랑 지금 난리가 났어요. 와, 이거 어떡하냐? 먼지 같은 거 엄청 들어가고 벌레랑 저기 가까이 보면은 거미도 있어, 거미. 조지야, 수영 취소. No more 수영. 수영 못해도 괜찮아?
끄덕.
일로 와봐. 아유, 자식아. 오줌 자국이니? 고추를 살짝 아래쪽으로 싸라고. 네가 다리를 맨날 이렇게 들고 이렇게 싸니까 이게 봐봐. 네 배때기에 싸잖아. 맞지? 자식아, 너가 나이가 지금 몇 대인데. 자, 만세. 쭉! 시골 스타일로 옷을 하나 만들어줘야겠어. 너무 예쁘잖아요. 자, 조지 옷을 완성했습니다. 이쁜 척해. 하나, 둘, 이쁜 척! 조지 이쁜 척! <laughs> 미진 누나가 입었었던 몸빼바지로 꽃무늬 옷을 만들어줬습니다. 아유, 이뻐.
끄덕.
자, 우리 조지 오늘 산책도 많이 하고 신나게 돌아다녔으니까 영양 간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저희 조지가 피부를 좀 치료 중이라 가지고 저걸 못 먹습니다. 고기를 두부와 당근으로 만들어 줄게요.
좀만 기다려. 맛있는 간식 만들어줄게. 알았지?
4, 3, 2, 1, 땡! 와우.
끄덕.
자, 조지랑 저의 저녁 식사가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일단 조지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두부랑 당근만 넣었어요. 이거 원래 오븐이나 에어프라이기에 하는 건데 제가 전자레인지에 그냥 했거든요. 제 거는 요거 두부김치랑 삼겹살을 곁들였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도 먹겠습니다. 배고파 죽을 것 같아. 맛있어? 여기서 혼자서 밥 먹으면 좀 외로운데 오늘은 조지가 있어서 전혀 외롭지 않습니다. 아, 죽이네!
끄덕.
자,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해. 하나 둘 셋. 아이씨. 자, 오케이. 오늘 우리 조지 납치해가지고 하루 종일 재미나게 놀았는데 조지한테는 어떻게 보면 개이득인 납치가 아니었나. <laughs> 자, 오케이. 그러면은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